샬롬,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월 구일 주의 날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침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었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우리의 시선을 자꾸만 땅으로 내려서 세상만 바라보며 살게 만듭니다. 우리를 바쁘게 만들고 또 많은 일들을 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없게 만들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시야를 조금 더 넓게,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크게 멀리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참 작은 것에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는 경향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도 작아지고 또 우리의 길도 쉽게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사는가가 무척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던 모습을 보고 그곳에서 일어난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었지만 오늘 본문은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침례를 베푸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이제 이 침례 요한의 사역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침례 요한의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준비하는 것이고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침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침례, 세례 모두 같은 것이죠. 자, 오늘날의 침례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먼저 지금 요한이 주고 있는 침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을 우리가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것은 단순히 사도 요한과 구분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 침례가 이 침례 요한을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요한이 세례를 베풀거니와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단어 속에는 담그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 요한이 사람들을 물에 담그는 예식은 매우 독특했습니다. 이 요한이 처음 시행한 거예요. 물론 이전에도 정결의식으로 물로 깨끗이 씻는 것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를 기록한 요한복음 이 장 이 절을 보면 당시 공동체에도 정결의식을 위한 큰 항아리들이 있었고 또 개인 집에도 그렇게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의 침례가 특이한 것은 이전까지의 모든 정결의식이 어, 자기 자신이 직접 씻었다면 이 요한의 경우는 그가 다른 사람들을 물에 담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기존의 유대인들도 물에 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모든 이들을 회개로 이끄는 침례를 주면서 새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침례는 이 요한의 침례를 모범으로 해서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침례 요한이라고 부르는 것이 단지 이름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그를 가장 잘 표현하는 이름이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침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기에 그 집안도 무척 좋았습니다. 또 그리고 그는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엄격한 훈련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당시 대중들에게도 인기가 아주 매우 좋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오늘 자기 뒤에 오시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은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먼지가 아주 많은 지역인 곳에서 손님이 오면 발을 씻기기 위해서 신발을 벗겨서 다른 곳에 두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clears throat> 랍비를 섬, 선생들을 섬기면서 참 많은 일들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제자들도 이 일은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일은 너무나 낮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종들도 이 일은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히브리 종들에게는 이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너무 하찮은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침례 요한은 지금 예수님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신이 그렇게 하찮은 자, 낮은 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어떤 아무 일도 하지, 어떤 사역도 시작하지 않으셨는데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은 새 시대의, 새로운 시대의 특징이죠. 성령이 사람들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또 불로 침례를 주는 것에 대해서는 오늘날 어떤 뜨거움을 상상하기 쉬운데 그런 것이 아니라 불에 담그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십이 절을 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불은 쭉정이를 태우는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알곡과 쭉정이가 나뉘어지듯 마지막 심판 때에는 의인과 악인이 나뉘게 될 것입니다. 악인은 천국에 들이고, 아, 의인은 천국에 들이게 될 것이고 악인은 지옥에 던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죠? 이 메시아는 그 권능의 힘으로 성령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이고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또한 불의를 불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즉 성령의 사역으로 구원하시고 불로 심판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침례 요한은 당시 유대 사회에 아주 큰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정작 침례 요한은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주인공인 자신의 뒤에 오시는 분, 이 예수님에 비하면 자신은 그 신발을 벗기고 발을 씻기는 그런 미천한 일, 그런 하찮은 일조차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체 자신의 뒤에 오는 예수님이 누구신데 이 침례 요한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침례 요한은 절대 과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만약 나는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라고 말했다면 그 말이 더 과장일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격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에도 자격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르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지금 놀라운 시대, 새로운 시대, 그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바라보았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천국을 알았고 천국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 주인공이 나타나신 것이죠. 천국의 주인이시고 천국을 전파하실 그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침례 요한은 깜짝 놀랐습니다. 침례 요한이 주는 침례는 무엇입니까? 회개의 침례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회개하실 죄가 있으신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자신을 그 백성들과 동일시하고 계신 거예요. 잘 보시면 이 예수님의 침례는 죄인들이 침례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의로 들어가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침례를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죄에서 자유를 얻고 새 생명을 얻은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예수님의 침례는. 예수님의 완전한 의는 우리 스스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죄에 대한 율법의 요구를 온전하게 충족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 침례를 베푸는 것을 주저했을 때 예수님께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침례로 인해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 그죠? 그들의 죄를 자신의 의와 바꾸시겠다라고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친히 자신을 낮추시고 회개의 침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신 십자가의 작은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는 이 침례 요한의 침례를 받으심으로 인해서 침례 요한의 권위도 그리고 침례 요한의 그 사역에 대해 동참하신 그 성취를 인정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자, 그죠? 이 말씀이 예수님은 자신의 침례 받으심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출애굽 때부터 구약의 율법과 그 많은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모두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 침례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침례 요한의 사역인 회개를 자신이 순종하고 따라가심으로 인해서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다시 또 좀 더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 백성을 그 언약의 깨짐에서부터 언약의 회복으로 돌이키시는 일을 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언약의 깨트린 과거에서 돌이켜서 언약을 회복한 백성으로 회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메시아를 보내시기 전 그 예비적인 단계로 침례 요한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침례 요한의 그 모든 사역은 고스란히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 백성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침례를 통해서. 자, 십육 절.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 요단강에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물에 잠기시고 그 몸이 물 위로 나오셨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비둘기같이 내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비둘기같이 임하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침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침례 장면을 그린 그런 성화들을 보게 되면 어떻게 표현됩니까? 그 그림에는 어김없이 비둘기를 그려 넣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상징인 것이죠. 어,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이렇게 성령이 임하는 것이 현상적으로 드러나는 곳이 한 곳 더 있습니다. 그죠? 사도행전 이 장 이 절부터 삼 절에서 보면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 같은 모습으로 성령이 임하시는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외에는 그 어떤 곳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오늘 본문에서 성령이 임하는 것이 어떻게 보였을까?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런데 여기에서 비둘기 같이 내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성령과 그리스도를 특정 지어주는 그 하나의 속성인 그 순결함과 온유함과 그리고 평화 그리고 은혜, 이런 것들이 제한된 범위 내에서 이 비둘기의 순결성과 온순성으로 대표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순결하셔야만 했고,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참으시기 위해서 온유하시고 관용이 많으셔야 했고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속성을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아버지께서 맡기신 그 어려운 사역을 수행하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구원자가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이 땅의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시면서. 자, 그래서 십칠 절 마지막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늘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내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의 존귀함을 보여주죠. 메시아적 왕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춰주심, 그죠? 자신이 낮아짐으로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위해 고난받으시고 구원하시는 그 길을 가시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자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의 이 기쁨과 예수님 위에 임하신 성령님을 직접적으로 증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삼위일체에 관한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사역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자신이 택하신 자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아들을 통해 믿는 자들을 아버지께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자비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진리가 오늘 예수님의 침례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것을 행하고 행하신 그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역사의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 지금 우리들을 생명의 자리로 지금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낮아지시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그 예수님의 침례가 얼마나 위대한 사건이었는지, 나를 위한 그 위대한 사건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놀라운 사건이 지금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생명으로 부르고 계시는 그 성삼위 하나님, 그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믿음이 한층 더 성숙해지는, 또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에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